칠 쪽을 보시면은 자, 우리가 어, 주님과 함께 지는 삶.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십자가는 주님과 함께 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나 혼자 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혼자 지셨어요. 물론 너무 힘드셔가지고 도중에 다른 사람이 져줬지만 그러나 어, 우리 입장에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A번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A번. 자, 보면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 봐보세요. 우리가 뭐하노니? 가노니. 이해되시죠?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뭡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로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누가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죠? 그래서 어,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어, 우리가 이미 암송하고 계신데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러거든요. 내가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우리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께 하심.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우리 지체들께서 이 영적인 길을 걸어가실 때, 제자의 길을 걸어가실 때 나만 걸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누가 함께 가신다고요? 우리가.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함께 가시고 이 차적으로는 믿음의 친구들끼리, 그죠? 믿음의 동반자들끼리 함께 순례길을 걸어가고 제자의 길을 걸어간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주님과 함께 간다는 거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B번 보겠습니다. B번. 또 말씀해 보니까 주님은 앞서 가시고 우리는 뭐 한다는 거죠? 뒤따르는 게 어떤 경우에는 함께 가고 어떤 경우에는 주님께서 앞서 가시고 우리는 뒤따라갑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뭐 하셨습니까? 앞서서 가시더라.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D번, D번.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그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사 절 말씀. 이거는 십자가를 선택하시는 거 잘 하시는 겁니다. 뭐 읽어볼까요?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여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 그래서 저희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소욕을 부정하는 모습으로 봅니다. 그죠? 그래서 자아부정 또는 더 심하게는 자아상실이라 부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기도하실 때는 자아를 부정하신 거예요. 이 기도를 하실 때는, 그죠? 나의 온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하실 때는 자아를 지금 부정하는 현장이고, 그죠?
어, 이때는 자아를 부정하는 현장이고 이제 완전히 부정이 되셨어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제자들에게 자고 있는 제자를 깨워서 내려가자 그럽니다. 그죠? 어, 그리고 이제 빌라도 앞에 서서도 담대하십니다. 이걸 저희들이 뭐라 부르냐면 자아 상실이라 부르죠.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모델을 찾는다면, 그러니까 나의 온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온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중은, 기도하는 과정은 지금 자아를 부정하는 과정이고, 이해되시죠? 완전 평강해지셨잖아요. 그럴 때는 이걸 저희들이 뭐라 부른다? 자아 상실이라 부른다는 거예요. 그죠? 그럼 제가 자아 상실은 뭐냐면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 이때 저희들이 자아상실이라고 부릅니다. 정말 이때는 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자기 부인, 자아부정, 자아상실이 정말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 부끄럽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루 돌아보면 내가 얼마나 자아를 상실했는가 많이 부끄러워요. 사실 자기 부인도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아 부정을 하고 그 다음에요. 정말 나는 없고 누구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만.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본을 보여주셨다. 제가 느끼기에, 제가 감동받기에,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지체들과 같이 좀 나눠본 부분입니다. 사실 이 자아 부정하는 과정은요, 어, 말씀 찾아볼까요? 저 주인물에 제가 안 써온 것 같아요. 어, 지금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 네. 잠깐 다른 복음서에도 다 있는데 지금 저희들이 지금 누가복음을 공부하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 봐보시겠어요? 사십삼 절부터 볼까요? 어, 사십이 절을 읽었으니까 봐보세요. 사십삼 절 말씀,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서 뭐합니까? 힘을 도왔습니다. 근데도 사십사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뭐합니까? 간절히 기도하시잖아요. 그 땀이 땅에 떨어지는 것이 뭐 같더라? 핏방울이더라. 사실 자아를 부정하는 거는 쉬운 게 아닙니다. 이렇게 천사가, 아니, 또 말씀드려야 되겠죠? 이게 사자가, 보통 우리 사자를 천사로 보니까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나타나가지고요, 힘을 뭐하는 거예요? 돕는 거예요. 근데 자아를 부정하실 때 힘쓰고 애쓰고 그 다음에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에게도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힘쓰고 애쓰고 얼마나 간절하신지. 그렇죠? 저는 그래서 어, 저 스스로에게 가르칠 때가 많아요. 이 정도 가지고 하면 되겠느냐. 사실 우리는 자아부정하려면 막 내가 다 죽은 것 같잖아요. 다 끝난 것 같고 얼마나 불안하고 낙심이 찾아오고. 그죠? 근데 깨닫고 보면은 시편 칠십칠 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이는 나의 연약함이라. 그렇잖아요. 이는 나의 연약함이라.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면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문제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나에게. 이게 이는 나의 연약함이라. 하나님께 회개하는데 어찌됐든 제, 제 입장에서 설명해 본 겁니다. 자기 부인도 설명해 드렸고 자아부정도 설명해 드렸고 자아상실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제 입장에서 이게 제가 이런 공과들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아, 이렇게 내가 자기 부인을 적용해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자아부정을 적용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자아상실을 적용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제 안에서 체득이 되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사건이 있으실 때마다 이렇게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